안녕하세요, 권순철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아파트 대략 이십오 평 정도 되는 아파트의 이제 그 견적을 한번, 신발장 이쪽 들어왔을 때 오른쪽 신발장, 여기는 이제 전선을 빼놓은 거는 이제 조명, 여기 조명, 그리고 이제 전기는 이제 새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전기 조명 자리를 새로 다시 다 빼고 천장 공사를 했고요. 그리고 바닥은 이제 다시 뭐 엑셀을 깔거나 그러지는 않았는데, 이제 요걸 하면서 아마 보일러를 바꾸겠죠. 여기는 이제 항상 싱크대 밑에 분배기가 있거든요, 아파트는 보통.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요거는 이제 냉수 온수 싱크대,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싱크대 장이 들어갈 테고, 하부장이 들어갈 거고, 그리고 저런 데 보시면 이제 환풍기, 여기도 조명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쪽은 원래 철거가 됐어요. 미닫이 유리문이 있었는데 방처럼 이쪽도 쓰게끔 돼 있었는데 확정을 해서 이제 음, 넓게 쓰려고 돼 있는 거고요. 여기 베란다고 비상 그 시설이 있고요. 완강기라고 그러죠, 저런 거. 여기는 베란다고 이제 세탁기 놓는 자리랑 저기 보일러, 보일러가 오래돼서 교체를 해야 되고요. 어, 여기 빨래 건조대하고 이쪽도 다용도실로. 그리고 <clears throat> 바닥은 이제 장판을 깔지 아니면 마루를 할지. 어, 그리고 여기 안방, 그리고 작은 방. 뭐 별 크게 할 건 없죠. 근데 이게 필름 작업을 하게 된다 그랬을 때 필름하고 인건비 따졌을 때 대략 한 백오십에서 이백 정도 보고요. 그리고 요거는 철거를 포함한 <clears throat> 이제 욕실 공사이기 때문에 한 삼백오십 정도, 어, 철거비 포함하면 삼백오십에서 사백 정도 보고요. 지금 인건비가 좀 많이 올라서요. 그리고 여기 장이랑 이런 거는 타일을 이제 붙일 때 같이 와서 또 붙이겠죠.
했을 때는 장, 그러니까 요 가구의 가격에 따라서 다른데 한 사백 정도, 사백에서 오백 정도 보고요. 그리고 이런 철거 작업 목공사 해서 한 삼백만 원 보고, 전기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어, 그리고 이제 바닥이 한 이백에서 이백만 원에서 이저리 왔다 갔다 했을 때, 그 외에도 이제, 어, 이런 소소한 것들이 이제 목공사들이 좀 남아있고, 대략 이런 거는 평당 백만 원씩 들어가면 이천오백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도배도 해야 되기 때문에 도배, 도배는 뭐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일러도 갈아야 되고, 보일러를 갈게 된다면은 한 백만 원 정도. 그래서 이러저러 해서 한 이천오백 공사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테리어 업체에서 한 오백에서 한 육백 정도 갖고 간다 보시면 되고, 완성된 모습은 이런 식으로. 왜냐면 이게 와서 또 감리를 해야 되고, 이게 보통 아무리 빨라도 보름 공사거든요. 이 정도 급이면은 보름에서 이십 일 정도 공사니까, 어, 그 정도 이제 비용이 발생한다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요번 시간에는 이십오 평대 아파트, 그러니까 하기 나름인데 이제 또 여기서 더 추가가 되면 더 들어가는 거고, 아니면은 이제 덜 들어가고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필름 작업, 그러니까 소소한 작업들이 여기는 많이 있다 보니까 그만큼 이제 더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이런 데들도 이제 좀 신경을 써서 방수나 이런 그 내장재도 좀 더 좋은 거 좀 많이 쓰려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십오 평 아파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저는 이제 야, 문 교체도 해야 되기 때문에 문도 살짝 교체하고 그러면은 한 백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대략 짝당 더 나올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이 모였을 때 보통 제가 아까 얘기했던 금액, 업자들은 한 이천오백 정도 이걸 얘기를 해야 되고요. 실제로 들어가는 금액은 천팔백에서 한 천구백 정도 들어갈 거예요. 공사하는 비용이.
하지만 이제 업자분들은 이제 와서 이제 또 해야 되고 전체적인 또 봐줘야 되고 그러다 보면 인건비가 이제 중간에 막 추가 추가되고 막 그러거든요. 그리고 인건비가 요즘 너무 비싸져 갖고 인건비 뭐 자재비 다 비싸져서 그런 부분이 직영으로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거 다 신경 써서 일일이 다 해야 되기 때문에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보름 동안 뭐 한 이십 일 동안 쫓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그 비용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는 어차피 인건비나 자재비 때문에 거기서 더 이상 뭐 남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지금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네, 감사합니다.